저는 충암고등학교 졸업하고 동국대학교 기계로봇에너지공학과 입학 예정인 김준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일여자고등학교 졸업 예정이고 서울대 의예과 입학 예정인 이수진입니다.
뭐 짧고 쓰네.
간단한 거부터 할게요. 고등학교 중 최고로 못 본 등급이나 잘 본 등급은, 최고로 못 본 등급은 어, 몇 등급이지? 기말고사만, 그러니까 총 합쳐서 하면 이 등급이고요. 제일 그냥 한 하- 시험만 따지면 사 등급까지 가봤어요. 그리고 최고로 잘 본 건 일 등급이겠죠?
뭐 없어.
쉬운 거 없어?
다 뭐 공부 어떻게 하셨나요? 방학 동안 공부한 거?
너무 질문을 추상적으로 해주셨어. 그래서 너무 이거, 이거는 얘기했었어요. 공부하다가 졸리면 어떻게 해요? 라는 질문이 계속 나오는데 제발 자세요. 그냥 자세요. <laughs> 저는, 어, 저는 고등학교 때 예일여자고등학교 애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칠 교시 끝나면 세 시 반이었거든요.
조금이라도 자세요.
그리고 팔 교시 시작이 세 시 오십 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세 시 반에 야자실로 옮겨가서 세 시 사십 분부터 네 시까지 잤어요. 딱 두 시 이십 분씩. 그거는 습관으로 들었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칠 교시까지 자습을 하면 너무 진이 빠져가지고 그 다음 자습하면 어차피 자게 돼 있거든요. 팔 구 때. 그래서 그냥 그럴 바에는 미리 자고 집중을 하자 생각을 해서 이십 분을 잤는데 그게 이십 분씩 자다 보니까 나중에 막 여덟 시에 또 졸려서 엎드려 잘 수 있잖아요. 감기 기운 있고 막 이러면. 그럼 그때도 이십 분만 자면 눈이 딱 깨지는 거야. 그게 되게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딱 잘 시간 잘 거면 잘 시간 정해놓고 시간 얼마나 잘지 정해놓고 그리고 수업 시간엔 절대 자지 않는 걸로. 자고 싶어도 쉬는 시간까지 기다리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졸리면 그렇게 딱 시간 맞춰서 자는 거. 음.
뭐 인강 공부해보려고 하는데 인강으로 공부하는 거 어떻냐고 물어보는 친구들 많을 거고 그럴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구, 수학이랑 영어는 학원을 다녔고 국어랑 과학을 인강으로 공부했는데 사실 어느 정도 인강 같은 경우는 종류가 많으니까 맛보기 강의 같은 게 많이 열려 있잖아요, 요즘은. 그런 걸 인강을 들을 생각이라면 그런 걸 들어보는 게 좋아요. 자기한테 맞는 스타일의 선생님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시간과 돈만 버리는 꼴이기 때문에. 그리고 인강으로 공부할 거면 졸지 마세요. 인강과 현강의 차이점은 그거예요. 현강은 내가 졸게 되면 선생님들이 깨워주시거나 주변의 친구들 때문에라도 잘 잠을 잘 자기가 대놓고 잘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인강은 그게 문제예요. 집에서 혼자 컴퓨터로 혹은 뭐 태블릿으로 인강을 보게 되면 정말 졸려요. 특히 뭐 국어 같은 경우가 특히 뭐 이제 선생님들 지문 해석하고 있으면은 그게 그렇게 졸릴 수가 없는데 그걸 견뎌낼 수 있는 자신이 있으면 인강을 듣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직접 <clears throat> 자기가 돌아다니면서 쓸 수 있는, 그러니까 뭐를 예를 들어서 학원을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쓸 수 있는 시간을 절약할 수도 있고 또 인강 선생님들 스타일이 자기한테 맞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다음에 뭐 인강 같은 경우는 저는 이비에스도 추천합니다. 다른 사설 인강 대비해서 강의의 퀄리티가 그렇게 떨어지는 편도 아니고, 또 국어 같은 경우는 인강 연, 인강에서 사용하는 교재는 거의 수특 수완인데 이게 또 연계 교재잖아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직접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보장이 되니까 인강으로 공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절대적으로 졸지만 않는다면. 그리고 한 친구가 그것도 물어봤어요. 영어가 약한데 문법과 단어 중 굳이 하나를 고른다면 어떤 걸 고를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물론 둘 다 중요한 걸 이 친구도 알고 있겠죠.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단어를 조금 더 얘기해주고 싶어요. 정말 뭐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수능에서 문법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 몇 문제 있죠?
한 문제.
딱 한 문제죠. 근데 단어를 모르면 나머지 문제를 못 푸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뭐 십팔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다. 그 중에서 문장을 해석할 때 단어가 막힌다? 그러면 뭐 그 지문을 해석을 못하게 된다. 틀릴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두 과목 중에 조금 더, 두 개 중에 신경을 쓰라 그러면 저는 단어를 추천하고 싶어요. 학원에서 해주는 단어 시험 싫어도 꼭 열심히 보세요. 그 단어들이 수능에 거의 다 나옵니다. 뭐 별표 치는 단어들 빼고. 그 다음에 뭐 시간 분배 어떻게 했냐? 집에 매일 열 시 넘어서 들어가요. 저 같은 경우는 고삼 돼서는 집에 열 시에 들어가면 정말 일찍 들어갔고 평균적으로 두 시 반쯤 들어갔어요, 새벽에. 아침에 일곱 시 반에 나와서 집에 새벽에 두 시 반에 들어가서 세 시 반쯤 자면 여섯 시 반에 일어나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플래너를 잘 못 세웠기도 했고 공부를 잘 못해서기도 했는데 사실 시간 분배라기보다는 집중력 싸움인 것 같아요. 같은 시간 동안에라도 내가 얼마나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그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양이 달라지거든요. 정말로 그래서 중간에 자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졸리면. 졸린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한 시간 동안 한 양이랑 정신 바짝 차린 상태에서 십 분, 삼십 분 한 양은 똑같을 거예요. 나중에 확인을 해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그건 시간 분배의 문제라기보다는 자기가 뭘 하겠다라고 결정해놓고 그 시간에 내가 얼마나 많은 집중력을 투자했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내가 오늘 목표한 양이 안 끝났다면, 뭐 안 끝났는데 미루고 싶지 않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저 같은 경우는 자는 시간을 줄였죠. 그렇게 공부를 했었습니다, 저는. 그 다음에 여러 친구들 물어본 것 중에는 독서 활동. 여러분들은 독서 활동이 지금 책 이름과 저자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양, 그래도 양보다는 자기 전공과 관련된 도서를 읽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특히 뭐 자기가 가고자 하는 학교의 교수님이 쓴 책이라면 더 좋겠죠. 저 같은 경우는 지원했던 학교에 그 교수님들이 쓴 책을 읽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온 적이 있어요. 면접 들어가서. 하지만 그 독서 같은 경우는 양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책을 통해서 내가 다른 활동과 연계를 했다거나 아니면은 그 책이 정말로 내 전공과 관련이 있다거나 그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응?
딴 거 하실 거 있으면 하시고.
어, 독서 활동 저도 면접 때 하나 물어봤거든요. 근데 저는 전공이랑 전혀 상관없는 거 물어봤었어요. 그래서 독서를 올릴 때 좀 신중하게 올릴 <laughs> 필요가 있고, 저는 다행히 아는 거여서 대답은 했는데, 다른, 그러니까 저랑 같이 서울대 일반 전형을 면접 본 다른 수의학과에 면접 본 다른 친구는 면접을 책만 막 몇 개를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은 또 심지어 제, 제목만 들어가면 조금 읽고 조금 목차라도 보고, 제가 책 읽은 것 중에 하나가 현대인물열전 삼십삼 선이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이 인상 깊어서 그 책을 쓰고 그냥 있었는데 갑자기 들어가니까 삼십삼, 삼십삼 명 중에 다른 사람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맨 일 번이 박근혜 선생님, 박근혜 대통령이었어요. 전 대통령. 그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냥 얘기를 했더니 그 다음 질문 못 하시죠, 당연히. 근데 어쨌든 그렇게 물어볼 수 있으니까 내가 아무리 관심 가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책에 대해서 조금은 더 알고 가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독서 몇 권 있어야 돼요? 뭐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어, 읽은 만큼 쓰세요. <laughs> 그리고 어, 약간 조금 부풀려도 괜찮아요. 근데 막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백삼십 권이 있는데 그 중에 백 권이 내가 안 읽은 책이고 막 이런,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읽고 넣는 게 맞는데 그래도 좀 몇 권 애들만큼은 써야 된다 이 정도지 막 몇 권 이상은 붙고 몇 권 이상은 떨어집니다 이런 건 없어요. 그리고 대학 평가 채점할 때도 몇 권 이상은 몇 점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강박관념 갖지 말고. 그리고 이 친구가 독서 권수나 이거 내용이나 진로와 연관성을 중요하게 보나 이렇게 물어봤는데 독서가 어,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완전 서울대가, 서울대는 좀 보시는 것 같아. 근데 그렇지 않으면 뭐 제가 다른 썼던 대학 중엔 이대도 있었고 뭐 카톨릭대도 있었고 한양대도 있고 막 다 있는데 어, 진로와 연관성 볼 땐 딱 한 가지예요. 자소서에 썼을 경우에. 자소서에 내가 이 책을 읽고 뭔가 변화가 있다고 썼을 경우에만 보세요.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대부분 책보다는 세특을 더 많이 보시는 것 같아. 세특이나 아니면 자유진로 활동, 진로 활동 사유, 뭐 진로 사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독서에 너무 큰 비중을 두지 말고 그냥 진짜 진심으로 내가 느꼈던 책, 내가 재밌었던 책. 그 서울대는 사 번 항목이 독서인 거 알죠? 사 번 항목에 저는 그거 썼어요. 빅픽처 썼어요. 빅픽처 그냥, 그냥 문학이잖아요. 그냥 베스트셀러여서 그냥 읽었어요, 저도. 근데 그게 진로와 연관성 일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그냥 내가 그걸 썼던 이유는 내가 너무 재밌게 읽어서. 그냥 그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꼭 진로와의 연관성? 그렇게 교수님들이 그걸 계산하고 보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진짜 내가 읽고 재밌었던 걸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아, 너무 많은데? <laughs> 어떡하지? 뭐부터 하지? 너 할 거 있어?
그리고 뭐 아까 뭐 이 학년 돼서 비교과 못 챙겨야 돼요 이런 거 물어보는 친구들 많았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세특.
음.
세특을 놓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얼마나 자기 이 자, 여러분이 지원한 전공에 대해서 그분들이 보시기에 전공 적합성이 얼마나 되는지, 이 학생들이 학교 생활을 어떻게 했는지, 또 이 학생의 인성은 어떤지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는 항목이기 때문에 세부 능력 특기 사항은 꼭 챙겨줬으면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뭐 자동봉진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중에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 동아리 활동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나머지도 물론 중요하지만 동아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직접 자율 동아리를 만들어서 활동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여러분들이 어떤 역할을 했고 어떤 내용을 했는지가 대학교 교수님들이 되게 흥미 깊게 볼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도 관리를 할 수 있다면 관리를 하는 게 좋은 것 같고, 봉사 같은 경우는 꾸준히 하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왜냐하면은 단시간에 끝날 수 있는 봉사들이 있어요. 뭐 쓰레기 줍기, 포-, 뭐 전단지 떼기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에, 그거 말고 내가 진짜로 관심을 두고 오랫동안 활동할 수 있는 거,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이 학년 때 그 다문화 가정 아동에게 한글 교육 봉사를 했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많은 양이 아니에요. 시간을 많이 들이지도 않아요. 일주일에 두 시간씩 일 년을 했어요. 그런, 그런 활동 같은 경우가 자기가 정말로 어떤 것에 대한 뜻이 있고 그것을 지속할 수 있는 끈기, 여러 가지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봉사활동을 한다면 어느 정도 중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뭐
어, 그 다음에 이런 질문이 되게 많아요. 어, 공부하다가 힘들 때도 있고 슬프고 우울해지고 공부도 하기 싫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집에 가고 싶고 그, 그럴 때가 있을 때 어떻게 하셨나요? 뭐 이런 거 많이 물어보는데 제가 고일 때 되게 궁금해했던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저 선배들이 오는 걸 보니까 저 사람들이 천재인 것 같은 거예요. 매일 힘들지도 않을 것 같고 야자실을 한 번도 빼먹은 적도 없고 저 사람들이 사람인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난 앉으면 집에 가고 싶은데 바로. 근데 사실 모두가 그렇다는 거 알았으면 좋겠어요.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모두가 앉아있는 시간에 갑자기 현타가 올 수 있고요. <laughs> 그리고 갑자기 집에 갈 수도 있고요. 근데 그게 저는 고일 때는 삼 일에 한 번씩 왔어요. 삼 일에 한 번씩 와서 집에 간다고 엄마한테 맨날 땡깡을 폈는데 엄마가 그때마다 <laughs> 맨날 너 집에 오면 문 안 열어줄 거야 막 이러고 협박도 해보고 어르고 달래기도 해보고 했는데 사실 그게 다 적응해 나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고삼 때는 저도 어떻게 버텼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근데 고일 때, 고이 때 조금씩 조금씩 그냥 늘려갔던 것 같아요. 그 집중하고 좀 버티는 그 기간을 처음엔 삼, 사 일이었다면 이제 조금 지나서는 심호흡 한번 하고 월요일날 시작해서 이 주까지 가본 적도 있고, 그리고 아니면은 조금 힘든 날에는 만약 아프, 조금 아프, 내가 아플 것 같다 그러면은 그냥 팔, 구 때 잠깐 병원 갔다 온다고라도 숨통을 좀 틔고 다시 야자하러 들어온다던가 약간 그렇게 조금씩 자, 자기한테 휴식을 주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플래너 할 때 얘기를 했지만 나만의 시간이 있어야 돼요. 아니면 이런 상태가 가끔 많이 와요. 나만의 시간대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시간을 만들어 놔야지 내가 현타가 좀 들어요. 그래서 공부를 할 때 어, 내가 국어 성적이 진짜 더럽게 안 올라. 그래서 짜증나서 애들이랑 상담한다고 야자 시간에 나가서 한 시간씩 얘기를 하고 와요. 그건 아무 힐링이 안 돼요.
근데 차라리 그냥 그날 집에 가서 영화를 세 편 다 때리고 그리고 그다음날 집에 와서 아니 그 다음날 야자 하러 와서 국어를 세 시간 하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애들이랑 앉아서 여자애들이 최고 특징이 그거예요. 야자 시간에 그렇게 보면 등나무에 나가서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아니면 뭘 사갖고 와서 운동장에 앉아서 그렇게 먹어. 근데 그러지 마요, 제발. <laughs> 야자 시간 야자 하고 놀 시간 정해놓고 노는 거예요. 놀 시간은 내가 토요일이라고 정했으면 토요일인 거고 아니면 수요일날 보통 예일은 수요일날 방과후가 없잖아요. 그래서 애들 보니까 수요일날 쉬는 애들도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딱 정했으면 그날 노는 거예요. 대신 그 전에 현타가 오고 아무리 힘들어도 일단 버티고 앉아있는 엉덩이 싸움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시간을 늘려나가는 거. 그래서 고삼 때는 저도 제가 어떻게 버텼는지 모른다 그랬죠. 어, 고삼 때는 저도 한 달까지도 그거 가봤어요. 한 달까지 한 번도 못 쉬고 해본 적도 있고 근데 직전까지 갔을 때는 뭐 쉬고 이런 게 어딨어요. 당장 카운트다운이 오십 일도 안 남았는데 뭐 쉴 수도 없어요. 그냥 힘들면 아침에, 아침에 제가 슈퍼맨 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애기들. 그래서 아침에 그거 클립만 한 다섯 개 보고 오는 거예요. 그거라도 조금 이제 위안이 되고 힐링이 되니까 내가 힐링이 되는 걸 찾으면. 그래서 다른 애들은 보니까 막 팔, 구 때 나가서 운동하고 온 애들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만의 그걸 찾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현타가 오기 전에. 그랬으면 좋겠어요. 다른 거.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게임 되게 좋아했거든요. 뭐 롤도 나왔고 오버워치도 나왔고 별의별 거 다 나왔잖아요. 요즘 배그도 나오고. 근데 그거를 정말로 이렇게 현타가 오는 날에는 그거라도 하세요. 대신 하고 잊어요, 제발. 그러니까 하고 거기에 매몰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게임 같은 거 하면은 뭐 롤을 하든 오버워치를 하든 배그를 하든 뭐를 하든 게임을 하고 나서 아, 내가 여기서 뭘 했으면 이겼을 텐데 이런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 시간에 자요, 제발. 그리고 공부 그게 역- 왜냐면은 저도 많이 겪어봤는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게 공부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영화를 보든 게임을 하든 그거의 잔상이 머릿속에 남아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놀 땐 놀라라는 게 그 머릿속에서 있는 것까지가 저는 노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나중에 이제 성적이 떨어지고야 그걸 깨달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뭐 드라마가 됐던 영화가 됐던 게임이 됐던 그런 머릿속에 잔상이 남아있는 걸 빨리 없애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다음에 뭐 누구는 제가 기계공학과라 그런지 원하는 직업이 뭔가요? 뭐 저는 이제 뭐 스페이스 엔지니어링이라 그래갖고 인공위성이나 우주선 만드는 걸 목표로 했기 때문에 기계공학과에 왔었고 어, 지금은 그거 그쪽 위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다른 질문. 어.
음, 음. 내신 공부? 근데 이거는
내신 공부를 질문을 하는데 솔직히 내신 공부 같은 경우는 각자 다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는 거라 뭘 따라라라고 얘기를 하기가 좀 그래요.
맞아.
저 같은 경우는 충암고등학교를 나왔는데 충암고등학교는 그렇게 내신이 막 심하게 어렵진 않아요. 이제 수학 같은 경우가 고삼 때 조금 힘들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내신 공부는 기본적으로 아마 고이 때까지는 이제 학교 선생님들 말씀 잘 듣고 그 다음에 개념 위주로, 특히 과학이나 과학 같은 경우는 개념 위주로 했었어요. 어차피 고삼 되면 여러분들이 하는 내신 공부가 다 이제 수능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수능식으로 문제를 많이 내거든요. 근데 이제 고이, 고이 때 같은 경우는 저는 과학은 정말로 개념 위주로 많이 했었고, 수학은 솔직히 이게 다 헛소리 같은데 저도 진짜 이 말 싫어하거든요. 많이 풀어라는 거. 근데 저 제 수학 성적 얘기를 드리면 저는 이제 일 학년 때 일, 이 등급이 나오다가 중학, 아, 고등학교 이 학년 이과 가면서 이제 제일 버, 그러니까 단위수가 제일 많은 칠 단위짜리가 사 등급이 나왔어요, 한번. 이제 그때부터 많이 풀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스스로에게 부족하다, 어떻게 보면 빠졌다고 느꼈던 기초, 중학교 때 공부 다시 했어요, 저는. 중학교 이, 삼 학년 내용부터 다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만큼 수학은 단계를 밟아가는 거지 맨 밑에 있는 블럭이 빠지면은 수학은 위태위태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초를 먼저 다져두는 것, 이, 이 시기가 제일 적절하다고 생각해요. 중학교 때 것도 아직 기억에 남아있고 새로 배울 것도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기초를 잘 다져줬으면 하고, 영어는, 아, 국어 같은 경우 많이 읽으세요. 그 지문 읽는 속도가 거의 문제 푸는 속도와 많이 연결이 될 거예요, 고삼이 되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양한 분야의 비문학이나 문학 작품을 접해보고 많이 읽어서 읽는 힘을 키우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영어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단어 열심히 하시고.
무슨 질문이었지?
공부 어떻게 하셨냐고요?
아.
내신 그리고 예일여고 몇 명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일 위주로 잠깐만 말씀드리면 예일은 제일 중요한 게 악바리 근성이에요. 예일은 이상한 애들이 많아요. 과목별로 진짜 특출난 애들이 많아요. 특히 영어가 그래요. 그래서 영어 등급을 올리기가 되게 힘들어요, 예일이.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처음 일 학년 때 들어가서 빠바를 딱 봤는데 그거를 시험을 보니까 팔십, 팔십삼 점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제 인생 최, 처음 점수였어요, 그때. 근데 그렇게 보고 나서 충격을 먹고 세종시를 쫙 돌아봤더니 애들이 그걸 다 외우는 거예요, 빠바를. 그래서 아, 이게 진짜 외우는 게 가능해? 이러고 막 물어보니까 답지를 보고 그냥 지문을 쭉 읽-, 읽더라고요. 그냥 해설을 보고. 그래서 아, 이런 애들이 있구나. 그래서 나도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건가? 이러면서 이, 그 기말고사 때 저도 그걸 도전을 해봤어요. 그래서 노트에다가 딱 놓고 옆에다가 쓰, 이제 막 써봤죠. 이제 막 자기 외운 거를. 근데 쓰다 보니까 팔이 너무 아픈 거야. <laughs> 그래서 노트북을 갖다 놓고 쳤어요. 그냥 이제 막 치고 보니까 틀린 거 막 찾고 이러니까 진짜 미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남들이 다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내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내신은 상대평가잖아요. 남들 하는 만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남들 수학을 올림포스를 풀 때 남 제가 일곱 번씩 풀었거든요. 내-, 내신 볼 때. 제가 일곱 번 푼 것도 많이 푼 건 아니었어요. 애들 보면 더 푼 애들도 있고. 그래서 보면 옆에 애들을 보세요. 한번. 쟤네들 어떻게 공부를 하나. 그리고 탐구 과목도 아, 내가 성적이 안 나오면 뭔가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잘하는 애들 보세요. 보면 쟤네가 뭘 하나. 그게 되게 보면 막 염탐 같고 되게 안 좋아 보이잖아요, 듣기에는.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진짜 공부인 것 같아요, 내신은. 내가 혼자 한다고 이게 나만 열심히 했는데 안 올라? 그러면 내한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남들이 오른 애들이 어떻게 해서 올랐는지를 보면 돼요. 수학도 내가 만약에 한 번 풀고 봤는데 못 봤어. 나 진짜 잘 풀어서 해설도 다 외우고 갔는데 못 봤어. 근데 일곱 번 푼 애가 다 맞았어. 그러면 그게 맞는 거예요. 내가 한 번 보고 정독하는 게 아니라 걔가 일곱 번 풀었으면 나도 일곱 번 풀어보는 게, 시도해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예일 내신은 어, 약간 좌절할 때가 많아요. 근데 좌절할 때마다 극복해 나가는 그게 근성이 필요해요. 끈기가. 제가 그때 아까 사 등급 있었다 그랬죠. 사회 처음 시험 봤는데 사 등급 떴어요. 그래서 칠십팔 점인가? 그래서 사 등급이 뜨니까 예일 첫 번째 시험 중간고사 보고 나서 수학만 잘 보니까 이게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 잘하는 애들을 보니까 교과서를 진짜 새까맣게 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교과서 진짜 새까맣게 해야 되나 봐. 그래서 옆에 필기한 거 다 친구들 거 보-, 베껴서 다 보고, 그리고 문제집도 애들 보니까 막 네다섯 권씩 풀더라고요. 사회 하나만. 그래서 아, 저것도 해볼까 다 해봤어요. 다 해보니까 그 다음에 바로 백으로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잘한 게 아니잖아요, 처음부터. 중간고사 때 내가, 내가 못 봤던 거는 내가 중학교 때만큼만 공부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남들 하는 만큼, 남들이 아, 전교 일, 이 등이 얼마나 하나 보고 아, 쟤네가 저만큼 하니까 일 등급이 나오네? 나도 그 정도 해봐야지라는 근성 끈기가 있어야 돼요, 예일은. 내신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좌절하지 않는 거. 계속 도전하는 거. 또 있어요?
아, 저는 뭐 딴 건 아니고 그냥 제가 뭐 깨달았던 거라고 하면 좀 그런데 어쨌든 제가 항상 마음에 담아두고 사는 말이 있는데 남에게 관대하고 자신에게 엄격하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보통 우리 같은 우리는 이제 범인이잖아요. 평범한 사람들인데 남들한테 엄격하고 자기한테 관대해요. 공부할 땐 그러지 마세요, 제발. 정말로 플래너를 썼을 때 내가 못한 게 어떤 사정이 있다 그래도 어, 결국 못한 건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관, 자신에게 관대하지 말고 자신에게 엄격하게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면 저보다 더 좋은 학교를 갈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라도.
어, <laughs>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면요. 여기 보면 공부 몇 시간 하셨어요? 이거 아까도 얘기했는데 몇 시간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몇 시간 해서 대학 잘 가고 몇 시간 못해서 대학 못 가는 경우는 없어요. 여기서 몇 시간은 기준은 개인마다 다 달라요. 저도 이게 되게 고민이었어요. 남들보다 나는 야자실에 오래 있는데 왜 쟤네보다 성적이 안 나오지? 난 쟤네보다 더 열심히 한 것 같은, 쟤네 보면 야자 하다가 맨날 째고 밥 먹고 밥 먹으러 가고 막 그러는데 쟤네가 왜 일 등급이고 내가 이 등급이지? 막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집중력의 차이인 것 같아요. 사람이 보면 전날 공, 전날 세 시간 공부하고 왔어도 일 등급이 맞는 애가 있어요. 그거는 차이가 뭐냐면 내가 얼마나 나의 최선을 다했는지예요. 내가 열 시간을 해서 일 등급을 맞아도 어떤 사람들은 잘했다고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뭐하러 그렇게 오래 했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나는 그냥 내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내 최선이 열두 시, 한 과목당 열두 시간이면 그만큼 채우고 내가 자신 있게 시험을 보는 것만으로도 내가 만족하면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 쟤가 세 시간 해서 그냥 부러운 거지 나도 똑같이 세 시간 해서 나는 열두 시간 사실 해야 되는 사람인데 세 시간 해서 등급이 다, 덜 나왔어. 그래서 쟤보다 못 본 게 너무 제가 얄미워. 이게 안 돼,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나를 돌아봤을 때 진짜 미친 듯이 한 날을 가끔 있잖아요. 가끔 진짜 내가 이렇게 하면 서울대 갈 것 같아 이런 날 있잖아요. 그만큼을 기준으로 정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기준을 정해놓고 그거보다 한 팔십 퍼센트 했나? 그러면 잘한 건가? 아니면 그거보다 오십 퍼센트만 했지만 오래 앉아 있었나? 오래 앉아 있는 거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집에 와서 내가 진짜 힘들어서 그냥 누우면 바로 잘 수 있을 정도까지 하면 잘한 거예요. 근데 집에 와서 핸드폰을 보고 트위터 돌고 페이스북 돌고 인스타그램 돌았으면 너는 그냥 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와서 푹 쓰러져 잘 정도까지 내 최선을 다했으면 정말 잘한 거예요. 남들이 몇 시간 했어 여기에 휘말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나는 내 최선을 다해서 묵묵히 하는 게 그게 진짜 공부인 것 같아요. 네, 너무 잔혹하게 얘기해서 미안해요.
질문.
<laughs>
내신 대비는 그러면 그 기간을 어느 정도로?
기간은 어 저는 한 달 잡고 했어요. 한 달. 근데 조금 빨리 한, 근데 조금 내신이 불안한 과목들 있잖아요. 중간고사 때 봤는데 망했어. 아까처럼 사 등급이 떴으면 불안하잖아요. 그러면 더 길게 잡고 했어요. 그냥 내가 마음이 불안하니까. 음.
뭐 저도 똑같이 한 달 공부했었고 수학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듯이 중학교 때 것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수학은 항상 달고 있었어요. 취약 과목은 계속 잡고 있는 게 답인 것 같고 보통 그래도 내신 공부는 한 달 정도 주- 전부터 준비했어요.
다른 질문 있으세요? 예, 추가 질문 없으면 여기까지 하고 수고해주신 선배들한테.